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람입니다.
오늘 저희는 광나루 안전체험관에 왔는데요. 오늘 여기서 하람이와 함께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안전하게 불을 끄고 어떻게 안전하게 대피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
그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하람 친구, 마이린 친구 어서 오세요. 일일 안전교관을 맡게 된 소방관 김민식입니다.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대피해야 되는지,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신 있나요?
네.
네!
자신 있나요?
네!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체험해 보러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자, 여러분 어서 오세요. 여기는 소화기 체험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소화기에 대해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 소화기는 분말 소화기라고 해요. 안에 인산 암모늄이라는 분말이 있는데요. 소화기 작동법은 먼저 화재가 난 곳에 다가가 소화기를 둡니다. 그리고 몸통을 잡고 안전핀을 뽑아요. 그리고 노즐을 잡고 손잡이를 움켜줘 가지고 분말을 골고루 분사시키면 불이 꺼집니다. 자, 소화기 체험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불 끌 수 있을까요?
네!
이제부터 소화기 체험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뒤에 보이는 장소 어디인 것 같아요?
음, 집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집인데 집 어디?
주방이요.
주방이에요. 맞아요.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화재 장소 일 위가 바로 집 주방이었습니다. 주방 어디에서 불이 많이 날까요? 한번 맞아요.
가스레인지요.
요리하다가 불을 올려놓고 그럼 나갔다가 까먹은 거예요. 그런 경우가 있겠죠. 자, 요리! 마이린 친구 뭐 좋아해요?
전 계란찜을 좋아합니다.
계란찜. 알았어요. 그러면 아저씨가 계란찜 해줄게요. 자, 그러면 계란찜을 먼저 올릴 건데 올리다가 아저씨는 까먹어요. 갑자기 근데 불이 번집니다. 그 불 번지면 어떻게 해야 되죠?
불이야!
맞았어요. 불을 발견하면 맨 처음에 하나, 둘, 셋, 불이야! 라고 큰 목소리를 외치고 소화기로 불을 끄면 되겠습니다. 자, 아저씨가 계란찜 해줄게요. 마이린 친구.
네.
자, 자, 계란찜 올립니다. 자, 그러다가 아저씨가 까먹고 잠을 자게 됐어요. 자, 그러면 불이 납니다. 자, 불을 발견했으니 하나, 둘, 셋. 자, 소화기로 한번 불을 꺼보세요.
불이야!
안전핀 뽑고 노즐을 잡고 손잡이를 움켜쥐는 거예요.
자, 화재 진압 성공!
와!
자, 실제로 불이 나면 안 되겠지만 불이 났을 때 소화기로 불 끌 수 있겠어요?
네!
자, 그러면 소화기 체험 성공!
성공!
자, 여기는 완강기 체험장입니다. 완강기는 피난기구 중 하나인데요. 제 몸에 로프를 장착해서 높은 층에서 땅 아래로 내려오게 하는 피난기구죠. 완강기의 구성은 지지대, 그리고 후크, 조속기, 그리고 벨트, 로프, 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완강기 사용 방법에 대해 한번 배워볼게요. 먼저 지지대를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완강기 함을 열어 후크를 걸어준 후 조속기를 결합시킨 다음 조임 버튼을 끝까지 돌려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이 릴을 창밖으로 던지고 남아있는 이 짧은 벨트를 제 몸 겨드랑이에 꽉 쥐어준 다음에 벽을 밀면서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하람 친구, 완강기 설치할 수 있겠어요?
네. 착용 완료.
자, 아저씨가 확인할게요. 자, 정말 착용 잘했는데 이 조임 버튼을 끝까지 돌리지 않았어요. 이 조임 버튼을 끝까지 고정시켜야 완강기를 이용할 때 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완강기 체험 한번 해보러 갈까요? 출발! 착용해 보세요. 벨트 이거 상, 벨트 당겨. 됐어. 돌아, 돌아. 벽을 밀면서, 응, 벽을 밀면서 내려가. 착용해. 좋아요.
아직? 완강기 체험 실제로 해보니까 어땠어요?
쉬울 줄 알았는데 직접 해보니까 생각보다 무섭더라고요.
어, 저는 생각보다 어, 별로 안 무서워서 나중에 잘 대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자, 올바른 완강기 사용법 잘 숙지하고 있다가 위급 상황 시 안전하게 대피하면 되겠습니다. 완강기 체험 성공!
성공!
자, 여러분, 여기는 화재 대피 체험장입니다. 불이 났을 때 열과 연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연기 안에는 유독가스가 있는데 그 유독가스는 한 모금만 마시면 어지럽고 세 모금 마시면 여러분 질식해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연기를 피하기 위해선 코와 입을 막고 자세는 낮추고 벽은 짚으면서 가면 되는데요. 코와 입을 막을 때 그냥 손으로 막는 게 아니라 수건이나 옷으로 차가운 물에 적셔서 한번 쥐어 짜준 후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추고 벽을 짚다 가다 보면은 이 피난구 유도등을 따라 문이 나오게 됩니다. 그 문 위에 비상구 표시가 있는지 확인하고 문을 열기 전에 내 손등으로 문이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확인 후에 안 뜨거우면 문을 열고 빠르게 계단으로 대피하면 되겠습니다. 자, 화재 대피 체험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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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린 친구, 하람 친구 정말 잘했어요. 실제 체험해보니까 어땠어요?
무서웠어요.
예, 좀 무서웠어요.
무서웠죠? 하지만 실제 화재 현장은 더 무섭습니다. 오늘 배운 대피 요령으로 빠르게 대피하면 되겠습니다. 자, 화재 대피 체험 성공!
성공!
자, 여러분, 여기 어디인 것 같아요?
지하철역이.
맞아요. 지하철역이에요. 지하철역 중에 서울 강나루 안전체험관역에 왔습니다. 화재가 났을 때 지하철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한번 배워볼까요? 자, 그러면 아저씨 먼저 탈게요. 왜 안 타요?
어, 제 교통카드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아저씨가 이번 한 번만 태워줄게요. 자, 타세요.
자, 지하철에서 화재가 났을 때 연기가 나서 그 유독가스를 마시지 말라고 존재하는 바로 화재용 긴급대피 마스크가 여기 있습니다. 이 마스크 혹시 보신 적 있나요?
네.
본 적 있어요? 어디서 봤어요?
지하철역에서.
지하철역에.
오. 자, 이 마스크 사용하는 방법. 먼저 줄을 잡아당겨 마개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조임끈을 당겨 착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화재 긴급 대피용 마스크 하람 친구 혹시 쓸 수 있겠어요?
네.
자, 그럼 한번 써볼까요? 하람 친구 잘 썼나요?
네.
자, 공기가 들어오나요? 공기가 안 들어왔나요? 그러면 잘 썼습니다. 자, 착용 완료입니다. 자,
착용 완료.
객차 내에 화재가 발생했다면 먼저 비상통화장치로 승무원이랑 기관사에게 화재 사실을 알려야 되는데요. 비상통화장치는 열기만 하면 바로 승무원이랑 연결이 됩니다. 객차 번호를 확인하고, 아저씨, 여기 칠일일구 객차에서 불이 났어요. 그리고 승무원의 지시를 따라주면 되겠습니다. 역에 도착했는데도 문이 열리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문을 열어야 되는데요. 문 옆에 있는 비상 개폐 장치를 돌려서 수동으로 문을 열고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하철 체험 한번 해볼까요?
네. 어머.
승객 여러분께 알립니다. 비상개폐 장치를 이용해서 신속하게 출입문을 열고 안전하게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들은 비상개폐 장치를 이용해서 출입문을 열고 신속하게 비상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와.
하람 친구, 마이린 친구 탈출 잘했어요. 지하철에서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제 잘 알겠죠?
네.
그렇다면 지하철 화재 체험 성공!
성공!